네, 법무법인 지름길 대표 변호사 이동우입니다. 오늘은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의외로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의 정확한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가 살고 있는 원룸에 보증금이 이천만 원이 있고 재산은 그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은행권, 여러가지 제이 금융권 또는 개인 채무 포함해서 채무가 일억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하면 채무가 총 팔천만 원인 상황이 되는 것이죠. 적어도 부채가 재산을 초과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야 적어도 파산이나 회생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 보증금이 이천만 원인데 부채, 채무도 이천만 원이다. 그러면 보증금 이천만 원으로 채무 이천만 원을 갚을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부채를 초과하는 요건을 애초에 충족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하고, 그리고 파산과 회생의 차이는, 파산은 본인이 소득 활동을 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최근에 교통사고로 많이 다쳐서 적어도 몇 년간 소득 활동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거나 본인의 어떤 경력과 나이를 고려해서 새로 취업하기가 정말 어려운 경우, 또는 예외적으로 본인의 소득이 일정 소득이 있지만 그 부채가 너무 많아서 또는 아주 많은 채무가 발생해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런 경우가 파산의 요건에 해당하는 것이고, 회생은 일정 소득이 있고 그 소득으로 약 삼 년에서 오 년간 채무를 변제할 만하다고 보면 개인회생이 가능한 것입니다.